안녕하세요. 홈체크 부동산 김신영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금곡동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저희 홈체크 부동산으로 매도를 의뢰한 물건이 있어서 소개시켜드리고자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는데요. 오늘의 아파트는 청솔마을 주공 9단지입니다. 미금역에서 서울대 방향에 위치한 이 아파트는 올해로 30년 차를 맞이한 아파트입니다. 이곳은 총 6개 동 최고 20층으로 소형 평수인 15평, 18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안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청솔마을 9단지는 901동부터 903동은 15평형 복도식으로, 904동부터 906동은 18평형 계단식으로 구성되어 있고 15평형은 PC공법으로 지어졌다고 합니다. 용적률이 144%라서 그런지 분당 재건축 얘기가 나올 때마다 자주 거론되는 단지이기도 합니다. 주차 비율은 워낙 오래된 아파트라서 그런지 세대당 0.44대로 부족한 면은 좀 있습니다. 분당 전체 아파트 평균 용적률인 184%보다 낮은 수치로 사업성이 준수하고 금곡동에서 처음으로 재개발 추진위원회를 공식 출범했다고 합니다. 이 아파트에서 흔치 않은 장점 하나 발견했습니다. 보통 분리수거는 주 1회 정도 하시잖아요. 우리 집도 그런데 여기 청솔 아파트는 매일매일 가능하다고 합니다. 집에 산더미만큼 쌓아놓지 않고 매일매일 버리면 너무 좋네요. 좋아. <laughs> 단지 내 어린이집이랑 웰빙 헬스클럽장도 있네요. 저기 분당 자체가 이제 좀 연식이 됐고 아파트도 연식이 있다 보니까 여기 같이 자라나고 있던 나무들도 이제 연세가 좀 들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녹음이 정말 푸르르고, 여기서 이렇게 조깅하거나 산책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좀 편안해지고 스트레스 해소가 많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13층 복도에 있거든요. 우리 집 앞에서 보니까 왼쪽에는 청솔 초등학교가 보이고 오른쪽에는 서울대 분당병원이 보여요. 학교도 가깝고 병원도 가깝고 또 내 마음은 뻥 뚫리고 동간이 워낙에 넓어서 되게 쾌적하고 일조권도 확보되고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집으로 들어가 볼까요? 띵동띵동 들어왔습니다. <laughs> 와, 집이 참 향긋한 냄새도 나고 엄청 밝아요. 여기는 침실인가 봅니다. 슬라이드 도어로 되어 있네요. 공간 활용을 위해서 슬라이드 도어로 하신 것 같은데 잠이 잘 올 것만 같아요. 이쪽에는 수납할 수 있는 장도 있습니다. 침실 맞은편에도 수납장이 있습니다. 일자 구조로 쭉 들어가면 좌측에 주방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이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네요. 이쪽에는 냉장고 자리.
수납장이 이렇게 곳곳마다 있으니까 작은 공간이지만 수납력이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화이트 톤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뭔가 좀 더 깔끔해 보이고 개방감에도 도움이 되는 것 같네요. 바로 우측에는 욕실이 있습니다. 욕실 공간이 생각보다 넓은 편이고요. 그리고 발코니와 연결되어 있는 거실이네요. 이쪽에는 한쪽 면을 꽉 채운 붙박이장이 화이트 톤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너무 깨끗하고 예뻐 보입니다. 바닥도 밝은 색으로 시공을 해두었기 때문에 바닥재도 한몫하네요. 전체적으로 집이 더 넓어 보이고 깨끗해 보이는데 일조하고 있어요. 이쪽 보실까요? 발코니의 채광이 굉장히 좋아 보여요. 그리고 앞동이 저쪽에 있는데 동관이 굉장히 넓게 떨어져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답답한 마음 전혀 없고 우리 집으로도 햇빛이 굉장히 많이 쏟아지는 그런 구조네요. 발코니의 한쪽 편에는 세탁기 설치를 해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 반대쪽에는 또 하나의 수납장이 있습니다. 지저분한 거는 이쪽에 다 넣어두시고 사용하시면 되겠네요. 확장형이 아니고 이렇게 베란다가 따로 있으니까 겨울철에 따뜻하고 춥지 않을 것 같네요. 조금 전에 아파트 복도에서 내려다보던 청솔초등학교를 직접 걸어와 봤거든요. 어른 걸음으로 한 2, 3분밖에 안 걸렸거든요. 아이들 걸음으로는 아무리 늦어도 5분이면 될 것 같고요. 등교하는 길이 횡단보도를 건넌다든지 육교를 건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양쪽으로 가로수가 늘어진 산책로를 따라서 쭉 걸어오면은 바로 학교 앞이에요. 너무너무 안전하고 아이들 등교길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측으로 보면은 저쪽에 보이세요? 탄천 쪽으로 갈 수 있는 길이 나 있어요. 탄천을 가는 것도 길을 가로지르거나 육교를 이용하지 않고 안전하게 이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같이 가보실까요? 겨울에도 되게 운치 있겠다. 그냥 건물이 낡은 거 빼고는 도시 기반 시설이라든가 주변에 이런 조경이라든가 동선이라든가 인프라 이런 건 진짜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그죠? 녹지 비율은 사실 그 광교 호수가 있어서 그런지 녹지 비율은 광교 신도시가 제일 높고 좋다고는 했거든요. 근데 실제로 거기 연식이 분당보다는 새 거다 보니까 이런 녹지 느낌은 안 나요. 아파트 단지에서 이렇게까지 막 녹음이 막 푸르르고 이런 느낌은 안 드는데 여기는 참 좋네. 탄천으로 나왔습니다. 여기 너무 좋은데요? 일단 자전거 도로가 쫙 깔려 있고요. 보행할 수 있는 보행도로가 따로 나 있어요. 저녁에 나와도 전혀 무섭지 않을 환경 조건으로 보이고요. 연인들과 산책을 하거나 조깅을 하는 코스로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와서 운동을 하기에도 너무너무 좋아 보이네요. 참 환경 조성이 매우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단지 바로 앞에 있는 버스 정류장으로 나와봤는데요. 강남역, 서울역, 광화문으로 가는 다양한 버스들이 배차 간격이 아주 짧게 자주 다닌다고 합니다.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미금역입니다. 수인분당선과 신분당선 이용이 가능한 더블 역세권입니다. 판교와 정자동 위주로 IT 회사와 대기업이 포진되어 있고 신분당선을 통해 강남까지도 쉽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청솔마을 주공 9단지 반경 1km 이내에는 상권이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이마트 분당점이 도보로는 약 20분, 자차로는 약 3분 거리에 있고 미금역 주변으로 아파트들이 많이 분포되어 있다 보니까 작은 병원부터 학원, 맛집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주변에 먹자골목이 형성되어 있어서 회식 장소로도 자주 이용된다고 합니다. 오늘 청솔마을 주공 9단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거주 목적이나 투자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강남권으로 출퇴근하시는 신혼부부나 1인 가구가 거주하시기에는 정말 최적화된 곳이라고 생각됩니다. 저희 홈체크 부동산은 매도, 매수, 임대차 문의를 받고 있습니다. 중개 의뢰를 원하시는 분들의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